네, 반갑습니다. 정직한 남자 정맨입니다. 이제 오늘 해운대 단기임대 라뮤에뜨 편, 이제 바다 view가 끝내주는 전용 15평짜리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제 방 하나, 거실 하나, 뭐 제 다른 영상 보셨다시피 여기는 풀옵션 구비되어 있습니다. 이제 전체적으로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문에서 들어왔을 때 바로 앞층에는 인덕션, 이제 싱크대 있고, 전자레인지, 각종 집기 있는 주방, 부엌이라고 할 수 있죠. 주방 시설이고, 이제 아일랜드 식탁처럼 뭐 테이블도 있고, 그다음 2인용 테이블 있고요. 그리고 거실 부분 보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에어컨 안방이랑 거실에 달려 있고, 뭐 고급스러운 위에 우물 천정 쭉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해당 호실은 이제 인터넷 와이파이, TV까지 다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, 뭐 2인용, 2, 3인용 소파, 1인용 소파, 그리고 TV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위아래로 이제 냉장고, 냉동실 있는 모습이고요. 발코니가 있습니다. 발코니 부분에 보면 이제 세탁기, 그리고 건조기가 아니고 건조대까지 있고요. 앞쪽엔 H 스위트 보고, 전망이 진짜 끝내주는 전망입니다. 이게 해운대에서 손에 꼽히는 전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쭉 보시면 해운대 바닷가, 동백섬, 마린시티, 그리고 저기는 광안대교 초입. 마린시티가 없으면 원래 이게 광안대교 나오는 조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밤의 야경이 끝내줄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. 이제 안방 가기 전에 욕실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입구에서 바로 우측에 보면 욕조에도 고급스러운 레일 등, 우물 레일 등 깔려있고, 비데, 그 다음에 욕조. 진짜 뭐 모든 걸 다 갖춰지고 세련된 진짜 호텔식, 이게 특이급 호텔 같은 데 가면 그런 분위기 욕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안방 일단은 뭐 각종 뭐 옷이나 침구류 있으면 보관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있고요. 간단하게 이제 화장대 설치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, 사이즈는 이제 퀸 사이즈 정도 되는 협탁이 있고 침대 있고요. 그리고 사무용 테이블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제 안방에서도 자, 바다 바로 보이는 조망 끝내줍니다. 5, 6도까지.
거실이랑 조망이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주권도 잘 들어오는 호실이고요. 안방 또한 TV가 달려 있고 이 정도 이제 풀옵션 몸만 오셔도 바로 사용 가능한 초특급 레지던스 임대 매물이라 볼 수 있습니다. 단기는 2달 이상부터, 장기는 이제 1년도 가능하고 세금 계산서 가능한 조건의 이제 호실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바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정직한 남자 정맨이었습니다.